성경 말씀은 사도행전 17장 1절부터 9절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저희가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로 다녀가 데살로니가에 이르니 거기 유대인의 회당이 있는지라. 바울이 자기의 규례대로 저희에게로 들어가서 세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야 할 것을 증명하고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하니, 그 중에 어떤 사람 곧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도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쫓으나, 그러나 유대인들은 시기하여 저자의 어떤 괴악한 사람들을 데리고 떼를 지어 성을 소동케 하여 야손의 집에 달려들어 저희를 백성에게 끌어내려고 찾았으나 발견치 못하매 야손과 및 형제를 끌고 읍장들 앞에 가서 소리질러 가로되, 천하를 어지럽게 하던 이 사람들이 여기도 이르매 야손이 들였도다. 이 사람들이 다 가이사의 명을 거역하여 말하되 다른 임금 곧 예수라 하는 이가 있다 하더이다 하니, 무리와 읍장들이 이 말을 듣고 소동하여 야손과 그 나머지 사람들에게 벌을 받고 놓으니라. 아멘. 한 팀, 한 사람만 있어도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성공된 사람들은 성공하기를 원하죠. 근데 성공하기 전에 성공된 사람이 돼야 돼요. 성공을 하려고 하지 말고 성공된 사람이 돼야 돼요. 이 복음을 제대로 받은 사람은 영육간에 열매가 나옵니다. 가만히 보세요. 불신자도 이게 세상적으로 성공하는 사람들 보면은 보험에서 완전히 1등을 하고 그런 사람도 있고요. 명장 김규환이라는 사람은 진짜로 어렸을 때 너무 어려워서 학교도 제대로 못 다녔는데 완전히 명장이 됐죠, 나중에. 그래가지고 어머니 저는 해냈어요 라는 그 책도 쓰고 그랬는데, 이 백화점의 여직원도 세일즈 하는 여잔데 아주 세일즈를 잘해서 그 세일즈 여왕이 되잖아요. 그래서 세상적으로도 이렇게 성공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지금 우리가 성경을 읽어보면 성공한 바울 한 명 때문에 세계가 살아났죠. 한 명. 근데 그 한 명이 팀을 만들어주잖아요. 바울과 실라, 그 다음에 야손과 및 그 형제, 그렇게 나오죠. 바울이 가만히 보면은 곳곳에 가다 보면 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나게 하셔서 그 사람을 세우고 빠져나오고 또 교회 세우고 빠져나오고 그러죠.
이 진짜로 이 성공한 이 바울 한 명 때문에 세계가 막 살아나는 거예요. 기독교인은 진짜 성공하는 것이 간단해요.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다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를 때는 말씀 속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말씀을 붙잡고 기도 속으로 들어가면 돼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지 다 나오는 거예요. 이 세계를 정복한 초대교회, 그 초대교회의 그 주제가 뭐냐 그러면 예수가 그리스도다. 그 얘기는 뭐예요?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 메시아다. 유대인들이 그렇게 기다리던 그 메시아가 바로 그리스도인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가 그리스도다. 어째서 예수가 그리스도입니까? 그분이 부활하셨잖아요. 그리스도는요, 지금도 역사하고 계신 거예요. 세계를 정복한 그 초대교회의 그 방법들은요, 오직 복음이에요. 오직 복음. 오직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거. 다른 얘기는 뭐 안 했어요. 오직 복음. 예수가 그리스도다. 여기도 지금 그랬잖아요. 3절에 보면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야 할 것을 증명하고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다. 그러니까 그리스도라는 예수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은 많지만 그리스도의 일을 하신 분은 한 분밖에 없는 거예요. 죽었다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분. 그리고 지금도 역사하고 계시는 그분. 그래서 이 세계를 정복한 초대교회는요, 오직 복음, 오직 기도, 오직 믿음, 이 세 가지 가지고 완전히 세계를 정복하게 된 거죠. 이 초대교회의 그 내용은요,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40일 동안을 제자들에게 계속 말씀하실 거예요. 그리고 너희는 몇 날이 못 돼서 성령을 선물을 받으리니 여기를 떠나지 말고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성령이 임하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오순절날 성령이 임하신 거잖아요. 예. 그래서 우리 그 렘넌트는 진짜로 여기에 증인이잖아요. 이 성경에 보면요, 이 10달란트 받은 자, 5달란트 받은 자, 1달란트 받은 자도 있죠. 근데 1달란트 받은 자는 어떻게 됐어요? 숨겨놨어요. 땅바닥에다, 땅속에다 묻어놨어요. 그리고 주인이 와서 다시 저기 장사 잘했냐 그랬더니 그거 주인한테 내주면서 이거 당신 거니까 당신 받아가라. 하나님께서요, 우리에게 달란트를 주셨어요. 그 달란트를 주셨는데 그것을 가지고 가서 증거해야 돼요. 그래서 10달란트 받은 사람은 10달란트를 남겼고 5달란트 받은 사람은 5달란트를 남겼는데 이 1달란트 받은 사람은 아무것도 안 하잖아요. 그거는 안 된다, 그 얘기예요. 이 성경에 보면요, 요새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많은 자를 치료하셨어요.
예수님께서 그 치유를 못한 사람이 없어요. 지금 전부 다 그 불치병이라고 그러는 거. 특히 뭐 이 간질 같은 거, 뭐 간질을 갖다 요새 뇌전증이라고 뭐 바꿔서 부르던데, 그 뇌전증 하는 여자, 그 엄마가 어렸을 때부터 뇌전증을 하니까 뭐 10살 될 때까지도 밖에도 안 내보내고 그러더니 이 여자가 막 밖에 나간다고 그러니까 나중에는 이제 수술을 하는 거예요. 지금 25살이나 됐다는데 이제 또 수술을 또 재차 한다는 거죠. 맨 처음에 수술을 해갖고는 하루에 한 번 정도 쓰러지던 애가 이제 여러 번 쓰러진다는 거죠. 그러니까는 큰 대학병원을 갔는데 이제는 또 한 번 하자는 거죠. 그게 수술한다고 나아지냐면요, 뭐 나아지면은 다행인데 나아지지 않잖아요. 성경에 보면요, 그 마가복음 9장 14절에서 29절에 보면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는 나갈 수가 없다 그랬어요. 그 9장 20절에 보면 아주 정확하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귀신이 예수를 보고 곧 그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누가요? 귀신이. 저가 땅에 엎드려져 굴며 구르며 거품을 흘리더라. 그건 이 완전히 귀신이 들려가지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귀신이 하는 거예요. 귀신이 예수를 보고 그때 이 아이를 넘어뜨리게 하고 경련 일으키고 땅에 엎드려서 굴리고 거품 막 흘리게 하는 거예요. 이 마태복음 17장 15절에 보면요, 물에도 떨어지고 뭐 불에도 넘어지고 물에도 넘어지는 그 아들을 불쌍히 여겨서 좀 고쳐달라고 하죠. 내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그랬잖아요. 예. 정말 주의 제자들에게 데리고 왔는데 제자들이 못 고쳤어요. 그러니까 나중에 예수님 오시니까 예수님한테 도와달라고. 그러니까 이 예수님께서 뭐라 그래요? 믿음이 없는 세대더라. 예. 믿어야 돼요. 오직 믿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그 일이 많은 환자들을 고치면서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도록 하신 거죠. 근데 이것을 안 믿는 사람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면 지금 난 사람은 우리 Remnant 낫잖아요? 그거 증거해야 돼요. 증인. 그러니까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세계, 사마리아 땅끝까지 뭐예요? 증인이 되리라 그랬어요. 증인 되도록 고치셨잖아요. 그러면 증인 돼야 되죠. 누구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러니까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는 떠나가지를 못해. 따라가질 않아요. 이 사단 마귀는.
이 세계를 정복한 초대교회의 전략을 보면 5가지가 있는데요. 예, 진짜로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 집에서, 강에서, 뭐 완전히 거기서, 그리고 그들이 문제가 생겼어요? 그러면 그것을 또 이제 팀으로 또 가서 사역을 해서 말씀으로 그들을 치유하고 고쳤어요. 예. 그리고 진짜 그들이 모이는 곳곳마다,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이 가는 곳곳마다 계속 교회가 세워졌죠. 빌립보 교회, 뭐 골로새 교회, 데살로니가 교회, 에베소 교회, 서머나. 그래서 계시록에는 뭐라고 나와요? 서머나 교회, 버가모 교회, 두아디라 교회, 사데 교회, 빌라델피아 교회, 라오디게아 교회, 계속적으로. 그러니까 그 지역에 고린도 교회는 고린도에 있는 그 교회예요. 그 가정교회죠. 예. 그것이 다 교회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진짜로 사단은요, 지금도 복음 모르게 또 안 믿도록, 예, 연약하게 나는 뭐 할 수 없다 뭐 그리고 절망으로 들어가도록, 실망하도록, 낭망하도록, 그래가지고 막 자살하도록 만들고 그래요. 이 사단의 전략을 우리가 꺾어야 돼요. 그래서 복음 가지고 가는 곳곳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승리해야 돼요. 이런 제자를 우리가 현장에서 찾아내야 돼요. 이 성경에는요, 마태복음 11장 37절에 보면요, 아비나 어미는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가 나보다 아비나 어미를 더 사랑하면 합당치 않다고 그랬어요, 예수님께서. 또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사람은 합당치 아니하다고 그랬어요. 왜요? 나보다 더 사랑하는 게 있으면 그게 우상숭배인 거예요. 그래서 합당치 아니하다라고 얘기한 거예요. 지금은 뭐 사람들이 돈, 뭐 명예, 권세 따라가죠. 하나님보다 더 예수 믿는 사람들까지도 그거는 예수님께서 합당치 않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마태복음 12장 22절에도 귀신 들려서 눈 멀고 벙어리 된 자를 데리고 왔다. 근데 예수님께서 고쳐주셨어요. 그 귀신을 내쫓으면 그냥 낫는 거죠. 이렇게 간단하게 성경엔 돼 있어요. 귀신이 들려서 눈 멀고 벙어리 됐다 그랬어요. 여러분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성경을 읽으실 때 자세히 잘 읽으셔야 돼. 어떻게 해요? 뭐 먹을 걸 잘못 먹었더니 뭐 이렇게 뭐 벙어리 되고 눈이 멀었다. 아니에요. 그렇게 안 돼 있어요. 귀신 들려서 눈 멀고 벙어리 됐다 그랬어요. 귀신이 예수를 보고 그 아이로 넘어뜨리게 하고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막 뒹굴뒹굴 굴르게 하고 거품 쏟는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돼요. 이 말씀을 대충대충 보시면 안 돼요.
정말로 제대로 보고 제대로 믿으셔야 돼요. 그래서 오직 복음, 오직 믿음, 오직 기도. 그러니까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정말로 전적으로 믿어버리고 그 말씀을 붙잡고 오직 기도하면 그냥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쪽으로 보면 그게 큰 게 아니에요. 안 믿는 것이 문제인 거죠. 사단 마귀는 지금도 여기 보세요. 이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증거하니까 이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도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쫓았는데 유대인들은 뭐 했다고요? 시기하고 저자의 어떤 괴악한 사람을 데리고 떼를 지어서 성을 소동케 하고 야손의 집에 달려들었어요. 그래서 백성들에게 끌어냈어요. 여러분, 역사가 일어나니까 지금 사단 쪽도 가만 안 있는 거예요. 누구를? 유대인들을 통해서 지금 방해하고 있는 거죠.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마귀, 사단 마귀는 아직도 살아있어요. 영적인 존재라 죽지 않아요. 그러니까 계속적으로 시기 질투해서 공격하는 거죠. 그것을 영의 눈을 뜨고 잘 보셔야 돼요. 그리고 오직 복음, 오직 믿음, 오직 기도로 승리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전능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오늘 정말 한 팀, 한 사람만 있어도 됩니다. 바로 내가 그 한 사람이 되게 하고 또 우리가 한 팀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땅끝까지 증인되는 그런 축복을 온전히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